안녕하세요. 저희는 오전에 하얏트 리젠시에서 진행하는 스노클링 투어를 끝내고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가 간 곳은 바로 생선 전문점 하마노야입니다.
맛있겠다.
사우트가 뭐야? 구이야? 지금 인터넷이 안 버터 싫어해?
아, 난, 난 프라이드 먹고 싶은데 나는?
그럼 프라이드 먹자.
너 아니 사우트 하나 먹고 프라이드 하나 먹으면 되잖아.
저거 너무 신기해, 물고기. 진짜 가보자. 이렇게 다양한 물고기가 있고요. 그날 그날 잡히는 물고기에 따라서 이게 오늘의 물고기가 정해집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저희가 오늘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중에서 저희는 뭐 도미를 선택했습니다. 일, 일로.
하나, 둘, 일 점 일. 하나, 둘.
그게 조금만 바뀌어도 그게 화질이 달라지지 않을까?
니가 어떻게 알아?
안 보이잖아, 생선이. 어, 되게 생각보다 쫄깃하다, 생선 살. 쫄깃해 보인다. 응, 어때?
응, 그래.
우리가 아는 그 맛이야?
응.
이건 뭐지? 해초무침. 여기 바다포도가 명물이래.
그게 뭔데?
이거, 이거 바다포도, 바다포도. 아, 확실히 맛있네.
응.
먹어봐. 만족도가 좀 달라. 아, 행복하다. 아까 카이센동 뭐 시킨다고 여기 회 시키는 사람 너밖에 없다고 뭐라 했거든요. 그지? 근데 확실히 우리나라 생선집이랑 분위기가 다르다.
어.
진짜 약간 백반 느낌이다.
응. 뭐 새우튀김 온다.
딱 적당히. 음.
바이바이.
이미 한 입 한 왔다시.
와,
어때?
맛있어.
달라?
달라.
뭐가 달라?
따뜻해.
<laughs> 음. 바다포도도 되게 매력 있어요. 이게 뭔가 맛은 엄청 뭐가 있진 않은데 난 되게 짤 줄 알았거든?
어.
그런 거 없이 그냥 오도도도독 톡톡톡톡 이런 터지네. 이거 휴대폰은 아니겠지? 아, 이거 먹고 바로 수영복 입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까랑 뭔가 좀 더 멀리 나가는.
와.
오케이, 되셨을까요? 네.
응.
오케이. 자, 저희 동굴로 이동할 거예요. 다리 끼고 한번 쭉 뻗어볼까요? 볼게요. 시작.
City lights are making me wanna be something else that I'm meant to. Spending time reminiscing of what it used to be, not letting go when I want to. Wishing I'd be all alone. I got these demons by my side, flying on the chemicals.
미쳤다 진짜.
Guess I'm not the lucky type. Trust me, you don't wanna know, wanna know how it's night after night, night after night, oh, searching after miracles, miracles. Oh yeah, night after night, night after night, night after night.
우와.
오케이, 자, 설명 한번 드릴게요. 미리 보지 마세요. 미리 보면 미리 보기 금지. 미리 보기 금지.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요렇게 잡았죠? 요거를 엄지검지 통해서 요렇게 찢어주.
어, 먹이를 하트 이렇게 먹을까? 어. 내가 따라할게. 너 하고 싶은 거 해.
Dreaming big makes me smaller than I wanna be, but I guess I'll get used to being small in a world that's not acting kind, even if I don't want to. Wishing I'd be all alone.
물 잘 뺐나? 아니, 들어오더라고.
그러니까.
들어와. 잘 뺐어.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저희는 지금 야키니꾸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응. 방금 찾은 애가 유일하게 숯불로 해주는 것 같은데 불판이 아니고.
호! Let's get it.
가볼게요.
안녕. 여기래요. 일본 가정집 같이 생겼어요.
가시죠.
되게 조그맣게.
응. 오호.
큰 사람은 여기 못 와요?
오호.
Yeah, this seven.
네, 고자이마스.
So,
네.
and so please use bell
아,
아, 아,
and call back.
오케이.
Okay, thank you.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와, 신기해. 여기 이걸 올려서 부르는 거래요.
뭐라고요?
이걸 짤랑 해서 올려서 부르, 부르 조심해.
조심해 주세요.
네.
네, 부츠도 있어 이렇게.
오조사마. 나, 아, 와규 비프 이거다. 천, 이거 십삼만 원짜리. 두 번째 거.
이게 다 포함된 건가? 여기 이게 다 포함된 거 아니야 이게?
어, 그치, 그치. 근데 여기는 포크야. 소세지랑 포크고.
어.
소고기 먹을 거면 요거 먹어야 돼.
오늘 뭐 먹을래?
이거 먹자, 소고기.
그래?
어,
Hi.
네.
Hi.
This one set is is
This one? Yeah. So this set includes uh, rice, white rice.
네, 예.
아, white
Yeah, you can choose rice size, small, medium, large.
아, 나는 large.
large.
아, two large?
Too large.
Two large.
네.
Okay, thank you.
And 오리온 나마비루 one and more 어
Number one.
Non-alcohol.
non-alcohol one.
Non-alcohol one. Okay.
生ビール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す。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キムチ。
김치. 저요? 무알콜 맥주 먹고 있거든요. 여기 일본 와서 한국 사람들이 보면 정말 경악할 경, 경, 감, 경탄을 경탄 뭐라고 하냐? 아, すみません.
여기, 여기 분위기가 진짜 좋아요.
いたします。
와,
女ビール。
오, 와, 와.
우와, 대박.
こちら
아, can, can I take a picture?
여기 아, 여기 준다는 것 같은데?
Yeah.
아, 아, 여기 준다.
아, 네. 우와.
와.
Wagyu pork ribs, pork
아,
와규 pork ribs,
kalbi,
아, 칼비.
pork 와규,
아,
the Wagyu beef tongue,
와규 beef.
아, 하나, 둘, 셋.
Wagyu upper.
좀만 이렇게 허리 좀 펴봐.
저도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바지는 어때?
아주 맛있어.
와, 진짜 좀 행복하다.
이렇게 맛있네 여기.
밥도 맛있어. 오키나와 쌀이래. 여기가 뱃살? 이게 어디라고? Shoulder.
음. 와, 너무 맛있어요. Shoulder.
먹어봐. 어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응, 먹어봐.
음, 진짜 맛있다.
비계, 비계.
이게 너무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이라면 말을 할 것 같나요? 아니면 그냥 먹을 것 같나요? 얼음을 이렇게.
자, 갈 준비 되셨나요?
はい.
오케이. 한국 갈 준비 되셨나요?
はいはい.
저희 이제 하얏트 리젠시 체크아웃 할게요.
세라카기. はい.
짐을 잠깐 여기다 둘까?
들고 찍을까?
어.
아니, 밥 먹고 수영복을 입은 채로 밥을 먹고 바로 나왔어야 됐나? 먹자마자?
아, 그랬나? 다음에 또 오면 되지. 좀 재밌어 보인다?
우리 빼고 진짜 레알 파티 중.
여기서 맥주 한잔 먹으면서, 그지?
근데 우리 그런 걸 못해, 내가 보니까.
우리가?
우리가 그런 즐기는 사람이 아니야.
어.
레알, 레알 돌아다니는 사람들. 오!
와, 화질 진짜 좋게 나와.
여러분 안녕.
하나, 둘, 셋.
와! 와! 눈이 아프다.
아, 아쉽다. 다시 오면 되지. 아, 살 날도 많은데.
다시 올 수 있을까? 나 오키나와 다음에 갈 거면 미야자, 미야지코마, 미야코지마 가고 싶은데.
응.
바다도 다 보이게.
아. 어. 하나, 둘, 셋. 아니, 내가 봤을 때 원희는 자, 자기 사진밖에 몰라.
원희는
그리고 사진을 피드백할 줄 알지. 자기 사진은
이제 앞으로 너 포즈 좀 잘 취해봐. 내가 너한테 피드백 주잖아, 계속. 아, 웃어 웃어. 아니면 뭐 너가 웃기 싫으면 뭐 표정을 자연스럽게 하던가. 너 맨날 입술을 맨날 이렇게 이러고 찍으니까 내가 뭐라 하는 거지.
뭐.
이상하다고 그 표정 거울 보고 연습하고 와. 아, 이쁘다. 저희 화해했어요. 아까 다 들으셨죠? 고강형 말하는 거?
어, 어, 왜 이렇게 하얗게 나와?
오빠가 누란 거야.
여기 사진 한번 찍어줄게. 하나, 둘, 셋.
나 진짜 심술 났네. 나 진짜 장난스럽게 생겼다. 장난기 개 많게 생겼어.
진짜 어렸을 때 부모님 속 한 이십 개 썩었.
근데 나 옛날에 좀 효녀는 아니었던 것 같아.
진짜 아니, 지금도 아니잖아.
저희 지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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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키호테로 가고 있습니다.
삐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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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가자 일로. 와, 이런 것도 있어.
우와! 물고기 있다!
어,
어, 너무 귀여워. 조그매. 여름에, 근데 여름인데 냄새도 안 난다.
그니까 원래 여름날 냄새 나야 되는데. 으아, 돈키호테다.
난 돈키호테에서.
와, 여기 안에도 있다. 여기 안에부터 구경할까?
아, 그래? 어, 그렇네.
여기 국제시장, 국제거리.
시장이네. 포켓몬이다.
어디?
제가 피추인가? 피카츄가 아니라? 오, 오빠 일로 와봐. 여기 서봐. 왜?
아니, 갑자기 잘 찍어주니까 어색해서.
오! 살짝, 살짝 옆에 봐봐. 오, 잘 나왔어.
하나, 하나, 둘, 셋.
어, 잘 나왔는데? 아예 역광이네.
응.
역광인데도 잘 나왔어. 잘 나왔다.
나 찍어준 거 봐봐. 숙제검사.
나 진짜 잘 찍, 나 진짜 잘 찍었어. 잘 찍었지?
응. 내가 더
고등아, 일로 와.
어떻게 생각해?
어, 잘 나왔다. 만족후.
어. 소세지?
나는 그건 좀 명란젓 이런 건 줄.
어. 스팸이 왜 이렇게 유명해?
그러니까 나 저 미국, 미국이어서 그런 거 아니야?
우와, 안에 먹어. 저렇게 판다.
우와, 우와. 스시, 스팸 스시.
하나 사, 나중에 사가볼까?
신박하네. 그럴래? 아, 여기 뭔가 그거 팔 것 같아, 자석.
가보자.
스팸. 그거 미군 부지여서 그래 스팸이 많은 거 아니야?
맞아. 없어?
음, 자석 못 찾았어. 여기도 블루실 있다. 아, 근데 블루실이 엄청 유명하다.
그러니까. 점심 뭐 먹지 마지막? 돈부리?
돈, 돈부리?
<laughs> 스시 스시?
돈부리도 괜찮고.
<laughs> 돈부리 괜찮아?
Not bad.
배드구나 그냥.
Not, not bad. 저희 지금 마제소바집에 왔는데요. 요게 그냥 일반 마제소바, 요게 조금 매콤하고 치즈가 올라간 마제소바입니다. 이렇게 두 개 시켰어요. 와타시랑 나눠 먹을 거예요.
빨리 비벼 드셔보세요.
이거 비벼?
음.
똑같은 거야?
아니, 오빠 거 치즈 들어간 거야.
나 치즈 안 먹어. 비벼?
비벼. 오, 이게 여기 진짜 이거 맛있대. 전혀 믿지 않는 표정. 먹어보세요.
어, 맛있다.
맛있지? 음.
어.
음, 너무 훨씬 맛있어.
아, 그래? 너, 너, 너 사야 되는 거 없어?
찾아보려고. 나 그냥, 그냥 몇 개 기념품 음식들만 살라고 했는데. 오키나와가 근데 기념품 사오기가 좀 그렇대.
아, 그래?
먹을 게 별로 없어서. 어, 이런 거 괜찮다.
아, 여기네.
너무 적은가? 치즈케이크를 많이 파네. 이것도 떡인가? 생각보다, 생각보다 진짜 살 게 별로 없네요. 그냥 이거를 하나 더 살까? 이거 맛있다던데. 여섯 명 하고.
이박 삼 일 오키나와 여행 끝!